안녕하세요. 제가 이제 What's in my swim bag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그림으로도 그렸던 백은 아니고 사실 수영 가방인데, 바구니인데, 저는 이 수영 바구니를 수영장 사물함에 넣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수영 가기 전에 수영장 가서 이제 저희 수영복이랑 이건 따로 가방에 들고 가고, 이 가방도 소개해드릴게요. 이 바구니는 기본 이렇게 세팅으로 있거든요. 이거에 대한 오늘 What's in my swim bag 찍어볼 거예요. 수영 꿀팁 아닌 꿀팁 같은 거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수영 가방은 쿠팡에서 구매를 했고요. 원래는 그냥 다이소에서 이런 플라스틱 바구니를 들고 다녔는데 뭔가 불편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 손잡이가 이 실리콘인 게 되게 좋다 그래가지고 후기 보고, 저도 유튜브 후기 보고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걸 샀는데 만족하면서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제일 큰 사이즈예요. 보면 단점이 있다면 여기 보면은 이렇게 곰팡이가 슬슬, 제 사물함이 약간 바람이 안 통하는 곳이어가지고 습해가지고 그런지 이렇게 되더라고요. 이거를 락스물에도 했는데도 안 되더라고요. 새로 사려다가 그냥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짠! 이거는 바디 로션이고요. 이거는 샴푸예요. 근데 이 통이 되게 좋아요. 이 쿠팡에서 구매를 했고, 이게 제가 여러 가지 통을 써봤는데 저는 이제 컴팩트한 게 좋아가지고 자리 여기 안 차지하는 게 좋아서 얇은데 많이 들어가는 게, 이게 500ml 들어가는 것 같아요. 얇은데 많이 들어가는 걸로 이렇게 했습니다. 트리트먼트.
트리트먼트 꼭 해주는 편인데요. 안 그러면은 좀 머릿결 많이 상하더라고요. 수영하면은 락스물에 이게 그러니까 이거는 코스트코에서 샀는데 그게 좋은지는 모르겠고 그냥 써요. 네. 만족하면서 그래도 그냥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걸로 바닐라코 클리닛 제로 오리지널 클렌징 밤으로 지워줘요. 지워주는데 눈은 또 이걸로 지워줘요. 이걸 하고 눈화장을 좀 하는 편이라서 눈 따로 따로. 이걸로 눈 지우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그냥 따로따로. 이거는 실리콘 반찬통인데요. 제일 작은 사이즈에다가 비누 들고 다니 이걸 몸 씻어요. 이걸로 씻는데요. 가장 거친 타올이에요. 진짜 아파요. 네, 시원해가지고 이거를 씁니다. 이제 클렌징 밤으로 했으면은 클렌징 폼을 해주잖아요. 이중 세안 해주는데 화장해서 이거 완전 최고요. 완전 최고, 완전 최고. 이게 에그디바이스 2인가? 그런데 면세에서 샀는데 동생한테 부탁해서 샀거든요. 정말 좋아요. 여기다가 클렌징 폼을 여기다 이렇게 해가지고 켜가지고 하면은 이렇게 문지르면은 거품이 나면서 각질 제거가 돼요. 정말 시원하고 좋아요. 충전도 이거는 한 달에 한 번 해도 그냥 방전된 적이 한 번도 없고 클렌징 폼은 아무거나 씁니다. 집에 있는 거. 치약, 칫솔, 헤어 클리너 모두 다 다이소에서 이거는 샀고요. 개운하게 이 닦고 들어가야지 수영이 더 잘 되는 느낌이더라고요. 짠! 이거는 여성용 면도기인데요. 이 제품은 진짜 몇 년 전부터 썼는데 그 이유가 이 바디랑 이걸 사두면은 이 안에 이거 심을 또 따로 팔거든요. 그래서 심을 그냥 갈아 끼우면 돼요. 이 비누 겉에 비누가 닳았거나 아니면 좀 이 날이 좀 잘 안 된다 싶을 때 하면 되는데 너무 좋아요. 그냥 갈아 끼우면 되니까. 그리고 뚜껑이 있는 게 좋아요. 제가 예전에 뚜껑이 없는 걸 가지고 다니다가 가방에서 이렇게 휘졌다가 손을 벤 적이 있어가지고.
추천. 리뉴. 저는 수경 들어가기 전에, 저희 수영 들어가기 전에 수경에다가 리뉴액을 살짝 뿌려주거든요. 이게 anti-fog 역할이더라고요. 제가 여러 가지 anti-fog 제품 뭐 시도를 해봤었는데 이 리뉴가 제일 좋더라고요. 그래서 리뉴를 하고 있습니다. 헤드 케이스랑 브라 패드인데요. 이렇게 해서 케이스가 있는 게 그래도 좋은 것 같더라고요. 아니면은 이거 브라 패드 샀을 때 여기 그 플라스틱 그거를 같이 가지고 다니시는 게 좋긴 한데 저는 그거 버려가지고 샀어요. 이게 저희 이제 기본 바구니고요. 이거는 이제 수영장에 놓고 다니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집에서 수영 갈 때는 이거를 가지고 다녀요. 히지 유머러스한 거에 2리터, 1리터 써봤는데 2리터가 더 낫더라고요. 그래서 1리터는 동생 주고 2리터 들고 다닙니다. 2리터인데 여기에다가 어떻게 들고 다니냐면 이렇게 수모에다가 수영복 접어서 만두를 만들어줘요. 만두 만들어줘서 여기다 넣고, 얘는 습식 타올이거든요. 저는 습식 타올을 쓰는데 스피도 거를 써요. 스피도 거를 쓰는데 여러 가지 제품 써봤는데 스피도 게 제일 괜찮더라고요. 스피도 거 지금 몇 년째 쓰고 있는데 다 쓰고 헹궈가지고 다시 담아놓는데 한 달에 한 번 정도 중성세제로 빨아서 바짝 말리기도 하긴 하는데 그래도 뭐 냄새 안 나고 괜찮아요. 이렇게 통도 이렇게 돼서 되게 편하고, 여기다가 머리끈 이렇게 해서 그다음에 수경은 수경 케이스 후구 거고요. 실리콘으로 된 거. 네, 지금은 스피도 거 퓨어 포커스 쓰고 있습니다. 퓨포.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해서 수영 갈 때는 이렇게 컴팩트하게 이렇게만 들고 다니고, 수영장 가서 사물함에서 이 바구니를 꺼내와서 이렇게 이렇게 갑니다. 아주 좋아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월화수목금토 수영을 하는데 목금토에는 오리발을 해요. 토요일은 쇼핑을 하는데 그 토요일 가방이 따로 있긴 한데 목금에 갈 때는 또 가방이 달라요. 가방은 그 수영 가방은 이거거든요. 이렇게 서피 제품일 거예요. 서피 제품인데 하얘가지고 근데 몇 번 빠니까 그래도 되게 괜찮아지더라고요. 되게 커요, 이거 생각보다 크고, 여기다가 오리발을 넣고 이 수영 가방 넣고 갑니다. 이렇게 하는데 여기 되게 많이 들어가요, 이게. 그래가지고 진짜 제 애착 백이었는데 그렇습니다. 진짜 좋아요. 여행 갈 때도 이게 흐물흐물하면서도 이게 뭔가 되게 코팅된 이 그물이어가지고 물에도 강하고 아주 좋아요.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What's in my swim bag 바구니를 해봤는데요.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